전유진, KBS1 열린음악회 첫 출연 앞두고 선곡은? 기대를 모으는 첫 무대, 앞으로 더 많은 활동 기회로 이어지기를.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 집중. 국민 음악 프로그램 열린음악회, 차세대 디바 전유진의 첫 무대 임박. 5월 8일, 그녀의 음악적 역량이 만개할 순간. 대한민국 대표 음악 프로그램 KBS1TV 열린음악회의 차세대 트로트 여신 전유진이 드디어 첫 출연을 앞두고 있어 음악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오는 2025년 5월 8일 전유진은 열린음악회라는 꿈의 무대에 올라 그녀의 음악 인생에 또 다른 빛나는 페이지를 장식할 예정이다. 그녀의 첫 출연 소식은 공개 직후부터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과연 그녀가 어떤 모습으로 무대를 압도하고 어떤 곡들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대한민국 최고의 음악 프로그램으로 손꼽히는 열린음악회에서 펼쳐질 전유진의 첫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지니며 음악계 안팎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1993년부터 이어져 온 음악의 전당, 열린음악회가 품은 역사와 의미. 1993년 첫 방송을 시작한 이래 열린음악회는 대한민국 음악계에 살아있는 역사이자 전통을 자랑하는 대표적인 음악 프로그램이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세대를 아우르는 가수들이 출연하여 매주 풍성하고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열린음악회는 평소 쉽게 접하기 어려운 특별한 컬래버레이션 무대와 오직 이 프로그램에서만 볼 수 있는 독창적인 공연 연출로 명성이 높다. 그렇기에 열린음악회 출연은 모든 가수들에게 최고의 영광으로 여겨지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대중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인식된다. 그리고 이제 그 영광스러운 무대의 주인공이 바로 가수 전유진이 된 것이다. 독보적인 실력과 매력, 대중을 사로잡은 전유진. 열린음악회 첫 무대에 쏠리는 기대. 이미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매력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 전유진. 그녀는 그동안 다양한 무대를 통해 강렬한 카리스마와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목소리를 선보이며 차세대 트로트 디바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왔다. 그런 그녀가 열린음악회라는 상징적인 무대에서 펼칠 첫 공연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그녀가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팬들의 기대와 궁금증은 하늘을 찌를 듯 높아지고 있다. 신곡 사랑의 나비야 향한 뜨거운 사랑, 열린음악회 무대에서 선보일까? 최근 전유진은 그녀의 신곡 사랑의 나비야를 통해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섬세한 감정 표현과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이 돋보이는 이 곡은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전유진의 음악적 성숙을 입증했다. 따라서 팬들은 전유진이 열린음악회 첫 무대에서 이 곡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고 있다. 하지만 팬들의 기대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열린음악회라는 특별한 무대인 만큼 이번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더욱 다채롭고 감동적인 스페셜 무대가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다. 과연 그녀는 또 어떤 곡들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마음껏 펼쳐 보일 것인가? 그녀만의 독특한 해석과 깊은 감동이 더해진 특별한 무대는 분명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것이다. 두 곡 선보일 예정. 전유진의 음악적 진면목을 보여줄 기회. 이번 열린음악회에서 전유진은 총 두 곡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알려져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 두 곡의 무대는 단순히 그녀의 노래를 감상하는 것을 넘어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음악적 진면목과 무대 장악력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이다. 대한민국 최고의 음악 프로그램인 열린음악회의 높은 무대 연출과 음향 시스템 속에서 전유진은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잊지 못할 여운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열린음악회 첫 출연, 앞으로 더 많은 활동 기회로 이어질 중요한 발판. 하지만 더욱 중요한 점은 전유진의 이번 열린음악회 첫 출연이 단순한 일회성 방송 출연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다. 열린음악회는 그 자체로 대한민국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중요한 기준을 제시하며 이 무대에 출연한 가수들에게는 앞으로의 활발한 활동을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되어왔다. 그렇다면 전유진 역시 이번 열린음악회 출연을 계기로 향후 더욱 자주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폭넓은 시청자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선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녀의 첫 출연은 그동안 갈고 닦은 노력과 뜨거운 열정을 증명하고 앞으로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번 방송을 통해 전유진은 한 단계 더 성장한 음악적 역량과 더욱 깊어진 감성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성공적인 첫 무대는 앞으로 그녀에게 더욱 다양한 음악 활동의 기회를 열어줄 것으로 기대된다. KBS 1TV 열린음악회에서의 빛나는 첫 출연은 앞으로 전유진의 음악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팬들은 그녀의 더욱 활발해질 활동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그녀가 열린음악회의 무대를 통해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과 음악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져만 간다.
단순한 방송 너머 대한민국 대표 가수로 자리매김할 기회. 전유진의 열린음악회 첫 출연은 단순히 한 번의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그녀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악 프로그램에서 명실상부한 차세대 대표 가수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그녀는 이번 공연을 통해 자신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독보적인 매력을 전국 시청자들에게 널리 알리며 깊은 감동과 벅찬 전율을 선사할 것이다. 전유진의 첫 열린음악회 무대는 단순한 좋은 무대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만큼 강력한 에너지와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팬들은 그녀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로 깊이 빠져들 것이며 그 무대는 오랫동안 기억될 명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전유진은 이번 첫 출연을 발판 삼아 앞으로 열린음악회에 더욱 자주 출연하는 중심적인 존재로 성장해 나갈 것이다. 오는 5월 8일 전유진의 빛나는 첫 열린음악회 무대에서 그녀의 위대한 도약의 순간을 함께 목격하자. 그 무대는 곧 대한민국 음악 예능 역사의 길이 남을 아름다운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말고 함께 숨죽이며 그녀의 아름다운 무대를 기다려보자. 트로트 여신 넘어 글로벌 스타로 전유진의 거침없는 비상. 또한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음악 산업의 한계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강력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이름을 들으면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지닌 어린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만 떠오르는 것이 아니다. 그녀의 감동적인 목소리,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 그리고 그녀가 써내려가고 있는 드라마틱한 인생 이야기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그녀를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글로벌 스타, 음악계의 전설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키고 있다. 전유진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섰다. 그녀는 음악과 무대 위에서 마치 마법과 같은 힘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깊숙이 흔들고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인 예술적 경지를 구축하고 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듣는 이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 그녀가 무대 위에 오르는 순간 마치 천상의 아름다운 선율이 이 세상에 내려오는 듯한 황홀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섬세하면서도 파워풀한 발성, 그리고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창적인 음색은 그녀만의 유일무이한 음악 세계를 창조해낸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하게 가사의 의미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의 깊이를 섬세하게 끌어내어 듣는 이들을 완전히 몰입시킨다.
사람들이 전유진의 노래를 듣는 순간 그들은 마치 현실 세계를 잠시 벗어나 다른 아름다운 세상에 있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된다. 그녀의 음악이 선사하는 깊은 감동은 단순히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에 대한 찬사를 넘어 그녀가 가진 천부적인 음악적 재능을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이다. 전유진이 보여주는 무대 위에서의 모습은 그야말로 압도적이다. 무대에 오르는 순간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살아있는 예술 작품이 된다. 그 어떤 화려한 무대 의상과 찬란한 조명도 전유진이라는 존재 자체에 빛나는 아우라를 압도하지 못한다. 그녀가 혼신을 다해 노래를 부르는 순간 관객들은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하고 오직 그녀에게만 시선을 고정한 채 그 특별한 순간을 함께한다. 전유진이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강렬한 카리스마는 그 어떤 것도 그녀의 빛을 가릴 수 없으며 그녀의 섬세한 목소리와 매혹적인 몸짓 하나하나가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는다. 그 무대에서 그녀가 만들어내는 모든 감정의 선율은 관객들에게 깊은 전율을 선사하며 결국 전유진이라는 존재 자체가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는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은 단순한 가창력이나 퍼포먼스와 같은 기술적인 부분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전유진은 그 어떤 장르의 곡을 불러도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놀라운 역량을 지닌 아티스트이다. 그녀의 독창적인 선곡 능력은 언제나 대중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깊은 감동을 동시에 선사한다. 전유진이 선택하는 곡들은 단순히 유행하는 인기곡이 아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깊은 감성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곡들을 신중하게 선택한다. 이러한 탁월한 선곡 덕분에 그녀의 무대는 늘 새롭고 그녀만의 독특하고 매혹적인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한다. 전유진은 단순히 기존의 곡을 따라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의 독창적인 음색과 깊은 감정 표현을 통해 그 곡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재창조해낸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더 이상 단순한 한국의 대중가요가 아니라 그녀 자신의 깊은 감정과 진솔한 이야기가 담긴 하나의 완성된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는 것이다. 또한 전유진의 눈부신 경제적 성공은 단순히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넘어 그녀가 가진 막강한 영향력과 파워를 명확하게 입증하는 중요한 방증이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한 성공적인 사업가이기도 하다. 그녀의 성공적인 활동 영역은 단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전유진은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이름을 빛내고 있으며 그 어떤 분야에서도 그녀는 최고의 위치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그녀가 발매하는 앨범은 발매 직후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고 그녀가 출연하는 광고와 예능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기록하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다. 전유진은 그야말로 자신의 이름을 건 강력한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구축해나가고 있는 영향력 있는 인물이다. 그녀의 모든 활동은 그 자체로 엄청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며 그녀의 영향력은 점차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은 이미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녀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목소리와 진심을 담은 음악은 국경과 언어를 초월하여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며 그녀가 만들어내는 모든 예술적 결과물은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K-트로트 스타를 넘어 전 세계 음악계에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는 중요한 아티스트로 당당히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노래는 이미 여러 나라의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이름은 각종 국제적인 음악 행사에서 자주 언급되고 있다. 그녀의 팬층은 더 이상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 각지에서 그녀의 음악을 듣고 감동하며 그녀를 응원하는 팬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전유진은 이미 명실상부한 글로벌 스타로서의 확고한 입지를 구축했으며 그녀의 음악은 언제나 전 세계 사람들의 가슴 속에 깊이 각인되고 있다. 전유진, 그녀는 단지 뛰어난 재능을 가진 한 명의 가수를 넘어섰다. 그녀의 이름과 그녀의 음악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무대에서 그 빛나는 존재감을 더욱 강력하게 떨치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 선보일 다채로운 무대, 그녀의 진심을 담은 노래, 그리고 그녀의 끊임없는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줄 것이며 음악 역사의 한 페이지에 영원히 기록될 아름다운 전설로 남을 것이다. 전유진의 미래는 밝게 빛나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펼칠 모든 무대는 그 자체로 뜨거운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한 명의 가수가 아닌 세계 음악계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다. 전유진, 열린 음악회 첫 출연, 대한민국 음악사에 새겨질 찬란한 순간. KBS 1TV의 간판 음악 프로그램 열린 음악회에 월류의 여제 전유진 씨가 드디어 첫 발을 내딛는다는 소식은 대한민국 음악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8일 그녀가 꿈의 무대에 올라 펼칠 첫 공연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또 어떤 곡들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벌써부터 모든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음악 프로그램이라 불리는 열린 음악회에서의 첫 출연이라는 사실만으로도 그 의미와 무게감은 실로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1993년부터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음악계의 굳건한 역사를 써내려온 열린 음악회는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폭넓은 장르와 실력 있는 가수들의 무대로 매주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대표적인 음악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평소에는 쉽게 접하기 어려운 특별한 컬래버레이션 무대나 오직 열린 음악회에서만 볼 수 있는 감동적인 공연 연출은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에 열린 음악회 무대에 선다는 것은 모든 가수들에게 큰 영광으로 여겨지며 그 영광스러운 주인공이 바로 전유진 씨라는 사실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미 뛰어난 실력과 독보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가 열린 음악회라는 최고의 무대에서 펼칠 첫 공연은 과연 어떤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까요? 방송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팬들의 기대와 설렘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전유진 씨는 이미 그녀의 신곡 사랑의 나비야를 통해 깊은 감성과 다채로운 표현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애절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선이 돋보이는 이 곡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며 그녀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확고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팬들은 전유진 씨가 열린 음악회 첫 무대에서 이 신곡을 선보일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기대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의 첫 열린 음악회 무대는 단순한 신곡 발표 이상의 특별한 공연이 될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과연 그녀는 또 어떤 곡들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들을 선물할까요? 그녀만의 독특한 음색과 깊은 감성이 더해진 특별한 선곡은 열린 음악회를 찾은 모든 이들의 마음을 완전히 매료시킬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 열린 음악회에서 전유진 씨가 단 두 곡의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곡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감상을 넘어 그녀의 음악적 진면목과 무대 장악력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열린 음악회 자체가 최고의 음향 시스템과 수준 높은 연출을 자랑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전유진 씨는 이 완벽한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 깊은 감동과 벅찬 여운을 남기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하지만 더욱 중요한 점은 전유진 씨의 열린 음악회 첫 출연이 단순한 일회성 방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열린 음악회는 대한민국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확고한 표준을 제시하며 이 무대에 출연하는 것은 가수들에게 앞으로의 활동에 엄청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그렇다면 전유진 씨는 이번 첫 출연을 계기로 앞으로 열린 음악회에 자주 출연하는 핵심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녀의 첫 무대가 그동안 쌓아온 피나는 노력과 뜨거운 열정을 증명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전유진 씨는 한 단계 더 성장한 음악적 역량과 더욱 깊어진 감성을 선보이며 모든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강렬한 첫인상은 앞으로 그녀에게 더욱더 많은 음악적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KBS 1TV 열린 음악회에서의 역사적인 첫 출연은 앞으로 그녀의 빛나는 음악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팬들은 그녀의 더욱 활발해질 활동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기대감은 그녀가 열린 음악회에서 선보일 환상적인 무대에 대한 뜨거운 희망으로 더욱 커져만 갑니다. 전유진 씨의 열린 음악회 첫 출연은 단순한 한 번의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그녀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음악 프로그램에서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이번 공연을 통해 자신의 무한한 매력과 깊이 있는 음악적 역량을 널리 알리며 오랫동안 그녀의 음악을 기다려온 수많은 팬들에게 벅찬 감동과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유진 씨의 첫 열린 음악회 무대는 단순히 좋은 무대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쓸 만큼 강력한 에너지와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통해 자신만의 깊은 감정의 세계로 빠져들 것이며 그 무대는 영원히 기억될 빛나는 명장면으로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전유진 씨는 이번 첫 출연을 발판 삼아 앞으로 열린 음악회에 더욱 자주 출연하며 프로그램의 중심적인 존재로 우뚝 설 것입니다. 오늘 2025년 5월 8일 전유진 씨의 역사적인 열린 음악회 첫 무대에서 그녀의 위대한 출발을 함께 목격하시기 바랍니다. 그 무대는 곧 대한민국 음악 예능 역사에 길이 남을 찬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놓치지 마시고 숨죽이며 함께 그녀의 아름다운 무대를 기다려 주십시오. 또한 전유진이라는 이 세 글자는 이제 단순한 음악 산업의 한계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굳건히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을 듣는 순간 떠오르는 것은 단순한 가수의 이미지가 아닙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목소리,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 그리고 그녀가 써 내려가는 드라마틱한 인생 이야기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그녀는 단순한 한 명의 가수를 넘어 글로벌 스타이자 대한민국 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로서 강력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전유진 씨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뛰어난 가수를 넘어섭니다. 그녀는 음악과 무대 위에서 마치 마법과 같은 힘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깊숙이 흔들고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인 아우라를 발산합니다. 전유진 씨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 오르는 순간 마치 천상의 아름다운 선율이 이 세상에 내려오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섬세하면서도 폭발적인 가창력, 그리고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녀만의 독특하고 매혹적인 음색은 그녀만의 특별한 음악 세계를 창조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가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감정의 가장 깊은 곳까지 끌어내어 듣는 이들을 완전히 몰입하게 만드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전유진 씨의 노래를 듣는 순간 그들은 마치 현실과는 다른 아름다운 세상 속에 잠시 머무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깊은 감동은 단순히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에 대한 찬사를 넘어 그녀가 가진 타고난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전유진 씨가 보여주는 무대 위의 모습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그곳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으로 승화됩니다. 그 어떤 화려한 무대 의상과 조명도 전유진 씨의 빛나는 존재감을 압도하지 못합니다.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에게 시선을 고정합니다. 전유진 씨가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강력한 카리스마는 그 어떤 것도 그녀의 빛을 가릴 수 없으며 그녀의 목소리와 섬세한 몸짓 하나하나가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습니다. 그 무대 위에서 그녀가 만들어내는 모든 감정의 선들은 관객들에게 깊은 전율을 선사하며 결국 전유진이라는 존재 자체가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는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압도적인 음악적 영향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라는 기술적인 부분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전유진 씨는 그 어떤 장르의 곡을 불러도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천재적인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놀라운 선곡 능력 또한 언제나 대중들을 놀라게 합니다. 전유진 씨가 선택하는 곡들은 단순히 인기 있는 노래가 아닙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만의 깊은 감성과 독창적인 해석을 담아낼 수 있는 곡들을 신중하게 고릅니다. 이 덕분에 그녀의 무대는 항상 신선하고 그녀만의 매혹적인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전유진 씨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그 곡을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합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더 이상 단순한 한국의 대중가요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깊은 감정과 진솔한 이야기가 담긴 그 자체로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